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 방송의 이춘근입니다. 오늘은 아르헨티나의 경제위기 사례와 교훈, 베네수엘라와 그리스, 이탈리아의 정부 실패에 이어서 네 번째로 주요국의 정부실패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르헨티나는 남미 대륙의 최남단부에 위치하며 남미에서 브라질에 이어 두 번째로 큰 국가입니다. 전 세계적으로는 러시아, 미국, 브라질, 캐나다, 중국, 호주, 인도에 이어 여덟 번째의 넓은 면적을 가진 국가입니다. 공교롭게도 남미에서 축구를 잘하는 국가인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멕시코 등이 모두 외채가 높은 국가들입니다. 약 백 년 전인 천구백십 년대까지만 해도 아르헨티나는 프랑스나 이탈리아보다 잘 살았습니다. 미국과 캐나다, 호주 등과 더불어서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 오 대 부국으로 불리었습니다. 수도인 부에노스아이레스에 지하철이 개통된 것이 천구백십삼 년인데 일본 도쿄 지하철은 십사 년 뒤인 천구백이십칠 년에 개통되었습니다. 잘 나가던 아르헨티나가 무너진 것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부터입니다. 아르헨티나는 천구백오십칠 년 아이엠에프에 가입한 이후 작년까지 삼십 번이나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받았다고 합니다. 돈이 없어서 빚을 못 갚는 디폴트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한 국가가 포퓰리즘에 빠지면은 빠져나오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각종 수당과 보조금 등으로 공짜에 익숙해진 국민들이 개혁을 반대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여실히 보여주는 국가가 아르헨티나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아르헨티나에서 민족주의 성향을 가진 페론 대통령이 취임했습니다. 그는 아르헨티나 사회의 막강한 노동조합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 반기업 정책과 친노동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는 집권 초기부터 노동자의 실질임금을 매년 이십 퍼센트씩 증가시켰습니다. 이 차 대전 종료 직후 전후 복구 특수로 아르헨티나산 농축산물의 수요가 크게 늘자 경제 성장률이 크게 상승하면서 전례 없는 호황을 누렸습니다. 이러한 풍요를 복지 지출에 거의 다 사용하고 일 차 산업에서 이 차 산업으로의 발전을 시도하지 못했습니다. 퍼주기식 복지에 국가 부채와 외채가 급증하고 국가 경쟁력은 크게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무리한 사회복지비 지출로 재정 적자를 보이자 외국 자본을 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노동자의 임금은 매년 이십 퍼센트씩 증가시켰고 이에 따라 물가가 더 크게 올라가게 되니 화폐 발행량은 많아지고 화폐 가치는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실질 구매력이 떨어지면서 무역 적자와 경기 침체로 사회는 혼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임금이 크게 올라가니 국내 영업을 접고 사업장을 해외로 이전하는 기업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또 실업 대란이 발생했습니다. 결국 페론 대통령은 천구백오십오 년 쿠데타로 실각하고 아르헨티나는 경제난으로 구제금융과 긴축재정을 반복하는 경제 불안정의 악순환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후에도 정치인들은 대중의 인기를 목적으로 표를 얻기 위한 포퓰리즘의 유혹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삼 년에서 이천십오 년까지 키르치네르 대통령 부부는 포퓰리즘의 대명사인 좌파적 페론주의로 국민들의 세금으로 서민들의 지갑을 채워주면서 집권을 유지했습니다. 서민들에게 각종 지원금을 주고 연금 수급자를 이 배로 증가시키는 등 무리한 포퓰리즘 정책을 장기간 추진했습니다. 특히 이천삼 년 이백삼십만 명이던 공무원 수가 이천십사 년에는 삼백구십만 명으로 육십구 점 육 퍼센트나 증가되었습니다. 연금 수급자도 삼백육십만 명에서 팔백만 명으로 증가하게 되자 총 인구 사천삼백만 명 중에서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국민이 연금을 받아 놀고 먹게 되었고 당연히 재정적자가 심각해졌습니다. 아르헨티나 정권은 정치 상황에 따라 좌에서 우로, 우에서 또 좌로 바뀌곤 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작년 시월 이십칠일 치러진 대선에서 알베르토 페르난데스가 사십팔 점 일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되면서 사 년 만에 좌파에 의한 정권 교체가 이루어졌습니다. 우파인 전 마크리 대통령의 경제정책 실패와 심각한 경기 침체에 의한 서민들의 생활고 증가가 페르난데스의 주요 당선 배경입니다. 마크리 정부의 친시장주의와 달리 페르난데스 정부는 경제에 일정 수준 개입하면서 공공부채 축소와 재정적자 축소, 물가관리, 빈곤 해소에 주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 마크리 정부는 시장 친화적 정책으로 경제를 회복시키겠다는 공약을 내세우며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출범했으나 결과적으로 경제 상황은 더욱 악화되어 낙선되었습니다. 금년 사월 이십이일 아르헨티나 경제부는 오억 달러 규모의 해외 채권에 대한 이자를 지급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아르헨티나 경제부는 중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경제성장 경로에 부합하는 채무구조를 찾기 위해서 향후 삼십 일간 이자 지급 유예 기간을 사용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 기간 아르헨티나 정부가 채권단과 채무조정 관련 합의에 이르지 못하면은 아르헨티나는 또 디폴트에 빠지게 됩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여덟 번의 디폴트와 삼십 번의 구제금융을 받은 아르헨티나는 극심한 경기 침체를 겪고 있습니다. 작년 아르헨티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오십삼 점 오 퍼센트로 이십팔 년 만에 가장 높았고 국채 가격은 액면 일 달러당 이십 내지 삼십 센트에 거래될 정도로 추락했습니다. 아르헨티나 정부 부채 규모는 작년 지디피의 팔십팔 점 영 퍼센트에 달하는 삼천이백삼십사억 달러였습니다. 작년 십이월에 취임한 알베르토 페르난데스 대통령은 아이엠에프에 빚진 사백사십억 달러를 포함해서 부채 일부를 삼월 말까지 조정하기 위해서 협상을 진행했으나 일정이 미뤄진 상태입니다. 그렇다면은 아르헨티나 경제가 왜 이렇게 경제 위기를 겪고 있는지 그 원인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째, 높은 외채 및 정부 부채 비중을 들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쿠데타로 집권한 아르헨티나 군사 정권은 여러 복잡한 경제 문제를 남기고 물러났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군사 정권이 중화공업 육성 정책을 본격화하면서 성급하게 자본 및 수입 자유화를 실시하여 외채가 천구백칠십오 년 칠십팔억 달러에서 천구백팔십삼 년에 사백오십억 달러로 증가했습니다. 외채 상환을 위해서 다시 외채를 끌어들이는 악순환이 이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군사정권은 노동법 개정, 노조 탄압, 최저임금 폐지를 통해서 해고를 자유롭게 하도록 허용하고 임금을 대폭 하락시켰습니다. 천구백칠십 년을 기준으로 실질임금을 백이라고 한다면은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백이십사로 상승했지만은 천구백칠십육 년에는 일 년 만에 삼십 년 이래 최저 수준인 칠십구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로 인해서 국민의 생활 수준이 하락하여 군사정권 말기에 빈곤율이 사십 퍼센트, 실질 실업률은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에 따라 국민들은 군사정권에 저항했고 천구백팔십이 년 군사정부가 영국과 포클랜드 전쟁을 벌이다 패하자 신뢰를 잃고 천구백팔십삼 년 민정이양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후 아르헨티나의 이천십오 년 외채는 총 천칠백팔십구억 달러로 증가했고 이천십팔 년 말에는 이천이십구억 달러에 달해 크게 증가했습니다. 외채가 증가하자 이자 지급도 크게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전 마크리 대통령은 대통령 취임 이후 국제 투자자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고금리 단기 채권을 발행했습니다. 그리하여 외채는 마크리 정부 집권기간 빠르게 증가하여 작년 이, 사분기 기준 원금이 이천팔백삼십육억 달러인데 이중 정부와 중앙은행의 채무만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원금과 이자를 포함한 전체 외채는 이천십구 년 이, 사분기 기준으로 약 삼천칠백오십일억 달러이고 이 중 일 년 미만의 단기채가 천오십육억 달러로 전체의 약 이십팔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엠에프는 아르헨티나의 연방정부의 부채는 지속 가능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연방정부의 부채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약 칠백억 달러였고 이천십구 년 말, 즉 작년 말에는 삼천이백삼십사억 달러로 증가하여 지디피의 팔십팔 점 영 퍼센트나 되었다고 합니다. 둘째, 제조업의 경쟁력은 약하고 농업과 목축업 중심의 산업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 산업의 근간은 농업과 목축업이며 국가의 경제는 이들 제일 차 산업 위에서 성립되어 있습니다. 농산물과 축산물이 지엔피의 약 십사 퍼센트이고 총 수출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점하고 있습니다. 과거 신자유주의적인 경제개혁이 아르헨티나 경제가 갖고 있던 저성장의 문제를 해결하는 대안으로 도입되었으나 신자유주의적 경제개혁은 아르헨티나 산업 생산의 위축과 외채의 증가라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서 이천일 년 아르헨티나의 경제는 연간 일 점 오 퍼센트의 누적 성장률을 기록했으며 외채의 경우 구십이억 칠천팔백만 달러에서 천삼백구십칠억 팔천삼백만 달러로 증가했습니다. 이 시기 아르헨티나에서 해외로 유출된 자본의 액수는 약 천삼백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낮은 성장률과 산업구조의 붕괴, 외채 및 자본 도피의 증가는 고용률의 감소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실질임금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사이에 평균 이십오 퍼센트씩 감소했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이 년 중반까지 아르헨티나 경제는 가장 강력한 경기 침체를 경험했고 실업률은 십팔 점 삼 퍼센트, 빈곤율은 전체 인구의 육십 퍼센트에 달했다고 합니다. 아르헨티나의 제조업은 약 이십육 점 삼 퍼센트나 되어 높은 편이지만 경쟁력이 약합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현재에 이르기까지 공업화를 추진하여 공업화가 어느 정도 진전되기는 했으나 제조업의 생산성이 낮고 경쟁력은 낮은 편입니다. 천구백 년대에 들어 농산물 가공에 출발한 아르헨티나의 제조업은 제일 차 페론 정권 시기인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정부의 보호 아래 발전했습니다. 역대 정부가 공업화 정책을 계속 추진한 결과 현재는 대부분의 소비자와 내구재와 함께 중공업 부문에서 어느 정도 제조업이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국제 경쟁력이 약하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포퓰리즘적 사회복지비 지출로 재정적자가 누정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르헨티나의 몰락은 특정 정권의 책임을 물을 정도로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평가입니다. 아르헨티나의 병으로 불리는 포퓰리즘의 산물이라는 것입니다. 그 원조는 칠십 년이 넘는 천구백사십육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후안 페론 대통령은 급격한 임금 인상과 무상복지 확대를 추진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시간당 실질임금이 이십오 퍼센트나 인상됐을 정도입니다. 국유화도 페론주의의 트레이드 마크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 당장 경상수지 적자로 나타났고 이후 아르헨티나는 아이엠에프 단골 손님으로 전락했습니다. 특히 좌파 포퓰리즘으로 이천삼 년에서 이천십오 년까지 집권했던 키르치네르 대통령 부부는 포퓰리즘의 대명사인 좌파적 페론주의로 국민들의 세금으로 서민들의 지갑을 채워주면서 집권을 유지했습니다. 서민들에게 각종 지원금을 주고 연금 수급자를 두 배로 증가시키는 무리한 포퓰리즘 정책을 장기간 추진했습니다. 특히 이천삼 년 이백삼십만 명이던 공무원 수가 이천십사 년에는 삼백구십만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연금 수급자도 삼백육십만 명에서 팔백만 명으로 늘리자 총인구 사천삼백만 명 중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국민이 연금을 받아 놀고 먹게 되었고 당연히 재정적자가 심각해졌습니다. 또 재정지원의 한계가 있자 화폐를 찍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물가가 크게 상승하여 연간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이 숫자가 부담되자 물가 상승률이 십 퍼센트 수준이라고 조작까지 하기 시작했습니다. 통계와 현실 차이를 숨기기가 힘들어지자 일부 통계는 발표를 중단하기까지 했습니다. 넷째, 높은 물가 상승과 높은 금리, 환율 상승도 문제였습니다. 전 마크리 정부는 시장 친화적 경제정책으로 아르헨티나 경제를 회복시키겠다는 공약을 내세우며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출범했습니다. 그러나 중국의 저성장과 함께 아르헨티나도 이천십이 년부터 성장률이 급락하였고 정부는 외화 유입이 감소되자 외환 사용 통제, 사전 수입 신고제를 통한 수입 제한, 농산물 수출세 부과 등을 실시하여 과도하게 경제에 개입했습니다. 물가는 외제품 수입을 금지하면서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물가가 너무 올라가자 정부는 물가 인상폭을 제한하기 시작했는데 이로 인해 지하경제가 형성되었고 공식적인 시장에서 물건을 찾기 어려워지자 물가는 더 오르게 되었습니다.
전임 정부에서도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의 물가 상승률이 계속되었으나 마크리 대통령 집권 첫 해인 이천십육 년 소비자 물가는 사십일 점 사 퍼센트로 올라갔고 이천십칠 년에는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이천십팔 년에는 삼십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작년에는 무려 오십삼 점 오 퍼센트나 상승하여 이십팔 년 만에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정부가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물가 상승률은 실제 상승률의 이분의 일 정도라는 게 일반적입니다. 또 민간기관에서 연구한 아르헨티나의 빈곤층은 약 삼십 퍼센트 수준인데 정부는 사 점 칠 퍼센트라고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에 들어선 마크리 정부는 고정환율 제도를 폐지하고 변동환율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경상수지는 지속적으로 악화되어 이천십오 년 지디피 대비 이 점 팔 퍼센트 적자에서 이천십팔 년 사 점 구 퍼센트 적자로 급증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환율이 크게 상승했습니다. 아르헨티나 정부는 걷잡을 수 없는 환율을 잡기 위해서 환율도 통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환전시장도 지하경제가 생겼습니다. 달러의 공식 환율이 오만 페소 정도라고 한다면은 암시장에서는 칠만 페소 정도로 거래되었습니다. 이렇게 시장 환율과 공식 환율 차이가 크다 보니 아무도 은행에서 환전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달러가 귀하고 페소는 시장 가치를 잃어가다 보니 아르헨티나 국민들도 페소보다 달러 가치를 신뢰하고 선호하기 시작했습니다. 달러가 페소를 대체해 중심화폐로 변해가면서 금액이 큰 거래는 자국 화폐로 매매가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부동산은 무조건 달러로만 거래가 가능하며 자동차를 사기 위해서도 달러가 필요한 실정이라고 합니다. 디폴트를 비롯한 경제적 위협 요인이 증가할 때마다 자본 이탈이 발생해서 페소화 가치가 하락했는데 중앙은행이 페소화 방어에 주력하면서 외환 보유고도 빠르게 감소했습니다. 전 마우리시오 마크리 정부의 외환 규제 해제 직후 나타난 급격한 환율 상승이 물가 상승을 야기했고 재정 지출 축소를 위한 정부의 공공요금 인상이 추가로 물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환율 급등에 대응하기 위한 중앙은행의 외환시장 개입과 기준금리의 대폭적인 인상에도 자본 유출이 추가적으로 발생했고 외환 보유고 감소가 심화되자 정부는 이천십팔 년 오월 팔 일 아이엠에프의 금융지원을 공식적으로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도 페소화 가치 하락세가 지속되자 아르헨티나는 지원금 증액을 요청했고 이천십팔 년 구월 아이엠에프는 지원금을 기존 오백억 달러에서 오백칠십억 달러로 증액했습니다. 그러나 긴축 조치는 소비와 투자를 동반 둔화시키는 동시에 고물가로 인한 실질임금 하락과 고금리로 인한 자금 조달 비용 상승 속에 경기 회복을 더욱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지난해 살인적인 물가 상승과 페소화 가치 하락이 이어지면서 연이어 금리를 인상했습니다. 작년 최고 기준금리가 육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가 전 세계 어느 국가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작년 십이월 알베르토 페르난데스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 여덟 번 연속 금리를 인하하여 금년 삼월 오일 현재 삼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하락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종속 이론에 의한 수입 대체 공업화 전략 추진도 한몫을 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부분은 논자에 따라서 다소 생각이 다르겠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한 요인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종속 이론은 천구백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 근대화 이론을 비판하면서 크게 유행을 했는데 세계적으로 빈곤이 계속 확산되면서 이 이론은 급격히 인기를 잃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많은 남미 국가들은 종속 이론에 기반해서 수입 대체 산업화 전략을 채택했습니다. 종속 이론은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남미에서 풍미된 이론으로 전 세계적인 자본주의 체제의 중심부에는 과거의 제국주의 국가들, 소위 선진국들이 존재하고 주변부에는 선진국보다 후속적으로 자본주의에 편입된 국가들, 즉 과거 선진국의 식민지로 착취당했던 제삼 세계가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들 주변부 국가들이 전 세계적 자본주의의 체제에 편입되면서 선진국들에 의해 구조적 종속을 초래해 저발전이라는 왜곡된 형태의 발전 경로를 겪을 수밖에 없다는 주장입니다. 정치적으로는 식민지에서 독립했지만은 경제적으로는 만성적인 종속 상태에 놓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십 세기 중반 이후의 국가 간의 착취를 총괄적으로 설명했다는 점을 그 의의로 볼 수가 있습니다. 남미에서는 종속 이론이 크게 풍미하다가 지금은 사라진 이론이지만은 종속 이론은 수입하던 물품을 자기 나라에서 생산하여 공급하자는 이론인데, 그러다 보니 자연적으로 수입 대체 공업화 전략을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 년대 제삼 세계 부채 위기와 구십 년대 아프리카와 남미의 지속적 경기 침체는 종속이론에 기반한 발전 전략의 유효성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는 계기가 되었고 이후 쇠퇴하게 되었습니다. 과거 아시아의 네 마리 용인 국가들, 즉 한국과 대만, 싱가포르, 홍콩 등은 수출지향적 공업화 전략을 추진해서 발전했는데 종속이론은 수입 대체 공업화 전략을 추구하여 국제 경쟁력을 확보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이러한 요인도 남미 제국 저발전의 한 요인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섯 번째, 정치 불안과 군부 독재도 위기에 한몫을 했습니다. 아르헨티나도 경제가 어려워지고 시민사회가 불안해지자 천구백오십오 년과 천구백칠십육 년 두 번의 군사 쿠데타로 군부 독재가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천구백칠십오 년 석유 파동 여파로 수출이 감소하고 외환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이로 인해 경제 파탄과 사회 불안은 좌우익 테러와 전국적인 파업, 더 나아가 군부 쿠데타를 불러왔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군부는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해서 의회를 해산시키고 페론 정권을 붕괴시켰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에서 팔십삼 년에 아르헨티나를 통제한 군부는 독재에 반대하는 최대 삼만 명의 사람들을 희생시키며 신자유주의적 대외개방 정책을 펼쳤으나 결국 실패했습니다. 호르헤 비델라 대통령 집권 시절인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천구백팔십삼 년까지 아르헨티나에서 군사정권이 국가에 의한 테러, 조직적인 고문, 강제 실종, 정부 조작을 자행했습니다. 학생과 기자, 페론주의 혹은 사회주의를 주장하는 게릴라 및 동조자들을 마구잡이식으로 학살했습니다. 소위 더러운 전쟁이라 불리는 비델라 군사정권의 탄압으로 삼천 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재판 없이 처형되었고 삼만여 명의 실종자가 국가보안군에 의해서 비밀리에 살해당했다고 합니다. 강압 통치와 계속되는 경제 상황을 이어받은 레오폴도 갈티에리 정권은 국민의 관심을 외부로 돌리기 위해서 영국이 점령하고 있는 포클랜드를 침공했지만은 패전했습니다. 포클랜드 전쟁으로 인해서 아르헨티나는 약 이십억 달러의 전비 지출로 경제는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아무튼 아르헨티나 정권은 정치 상황에 따라서 좌에서 우로, 우에서 좌로 바뀌곤 했습니다. 복잡한 경제 사정으로 경제정책은 누구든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아르헨티나 경제는 앞으로가 문제입니다. 페론주의를 신봉하는 페르난데스 대통령이 작년 말 당선되어 불안한 재정 상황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인 재정을 강조하고 있어서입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른다면 아르헨티나 정부는 부족한 정부 지원을 충당하기 위해서 정세안 등을 담은 긴급 법안을 최근 처리했습니다. 그러나 아르헨티나의 재정 통화 상황은 갈수록 악화되고 있습니다. 재작년 중앙정부 부채 비율은 지디피 대비 칠십육 점 일 퍼센트까지 상승했고 작년에는 팔십팔 점 영 퍼센트나 되었습니다. 복지에 쓸 돈을 새로 찍어내면서 물가도 크게 상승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경제는 조금 나아지나 싶으면 터지고 또 회복되는가 싶으면 재발하고 항상 이런 리사이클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결국 아르헨티나의 주기적 경제 위기의 근본 원인은 페론주의의 유산과 적폐에 있다고 합니다. 상당수 아르헨티나인들은 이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공짜 복지를 당연하게 여기며 전 마크리 정부의 긴축 정책과 개혁에 반발했습니다. 한번 포퓰리즘에 오염되면 이를 치유하기가 얼마나 힘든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아이엠에프의 자료에 따른다면 아르헨티나의 실질 지디피 성장률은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구 년까지 이천십삼 년과 십오 년, 십칠 년만 플러스의 성장률을 보였고 나머지 연도는 모두 역성장하여 마이너스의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즉 이천십육 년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 이천십칠 년 플러스 이 점 칠 퍼센트, 이천십팔 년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이천십구 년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국제통화기금이 지난 사월 발표한 아르헨티나 이천이십 년 경제성장률 전망치는 마이너스 오 점 칠 퍼센트로 전망하였고 실업률은 이천십구 년 구 점 구 퍼센트, 이천이십 년 십 점 구 퍼센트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저는 베네수엘라와 그리스, 이탈리아의 정부 실패에 이어서 네 번째로 아르헨티나의 정부 실패 내지 국가 실패 사례를 보았지만은 대체적으로 공통적인 현상이 있습니다. 그것은 일자리를 쉽게 늘릴 수 있는 공무원 수를 대폭 증원하고 인기 영합적인 사회복지비 지출을 크게 늘리며 국민들을 속이기 위해서 통계를 일부 조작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세트는 대부분 포퓰리즘 국가에 있어서 공통된 현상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현재 문정부가 추진하는 정책과 비슷하다고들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참 걱정스러운 현상입니다. 한번 늘어난 복지비와 공무원 수는 줄이기 어렵습니다.
늘어나는 공무원 수와 재정지출은 재정 건전성을 훼손하고 국가 채무를 증가시켜 국가를 위험에 빠뜨리게 됩니다. 또 정부 통계를 조작하여 믿을 수 없게 되면 국가가 망국의 길로 가는 지름길이 됩니다. 이는 대한민국 국민 모두 다 같이 심각히 고민해 봐야 할 때입니다. 아르헨티나의 위기는 정치적 요인과 경제적 요인이 혼재하고 있어서 한마디로 정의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번에 제가 정리한 것도 부족한 점이 많으니 참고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설명한 내용을 듣고 의견을 달리하거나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성실히 연구하여 답변을 드리고 차후 연구에 참고하겠습니다. 그리고 동영상 아래 붉은색으로 표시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